안녕하세요. 정도진 교수입니다. 작년 연말에 우울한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한국 기업들 어쩌다 돈 벌어도 이자도 못 내 라는 제목의 기사인데요. 한국은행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영업이익으로 이자를 감당할 수 없는, 즉 이자 보상 비율이 1 미만인 취약기업 비중이 상반기 기준 44.8%로 작년 37.0%에서 큰 폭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특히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즉 PF와 관련돼서 금융기관의 손실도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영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는 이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죠. 그런데 마치 밑 빠진 독에 물 붓듯이 밑 빠진 독에 돈을 붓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어떻게 하면 밑 빠진 독에 돈을 붓지 않을지, 어떤 지표를 봐야 될지, 어떤 숫자를 봐야 될지 이번 차시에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영자 여러분들께 두 가지 손익계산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손익계산서는 A회사의 손익계산서고요. 오른쪽에 있는 손익계산서는 B회사의 손익계산서입니다. 경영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이 손익계산서에는 다양한 손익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익, 비용, 이익, 손실이 있겠죠. 수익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건 무엇이죠? 바로 매출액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매출액 외에도 어떤 수익 항목이 있을까요? 금융수익이란 항목 혹시 떠오르십니까? 그리고 또 하나, 기타 영업수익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비용에는 좀 더 많은 항목들이 존재하는데요. 매출과 대응되는 매출 원가가 있고요. 그리고 판매비와 관리비가 있습니다. 금융수익과 대응되는 금융비용도 있을 수 있고요. 기타 영업수익과 대응되는 기타 영업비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 독특하게 비용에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우리가 내는 법인세 비용도 비용의 한 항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익과 비용을 대응시켜서 우리는 손익이 나오게 되는데, 수익이 비용보다 클 때 이를 우리는 이익이라고 하고, 반대로 수익이 비용보다 작을 때 이를 손실이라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손익 항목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매출 총이익이 있겠죠. 그리고 판관비를 뺀 나머지가 영업이익이나 영업손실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기억할 만한 손익 항목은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손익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도 경영의사결정할 때 많이 사용하시는 당기순이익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회사의 이러한 다양한 손익 정보에 기반해서 경영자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회사 중에서 어느 회사의 PER, 흔히 말하는 PER이 더 높을까요?
흔히 PER는 시총을 이익으로 나눠서 계산하는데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익 이론에 대한 시장의 가치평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회사의 이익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어떤 회사를 더 높게 가치평가했을까요? 이러한 접근 방법으로 우리는 이익의 주인에 대한 접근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흔히 매출총이익, 영업이익, 법인세 비용 차감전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 네 가지의 주요한 손익이 있는데요. 각각의 손익의 주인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매출에서 매출 원가를 차감하게 되면 저희는 매출 총이익이 나오죠. 이 두 회사의 경우를 한번 매출액을 보시면은 1기에 A기업의 매출액이 1조 5천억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무려 3년 만에 25조가 됐네요. 오른쪽에 있는 B회사도 매출액이 증가했습니다. 다만 A기업만큼 증가하진 않았습니다. 51기에 이미 매출액 규모가 11조였고요. 53기에는 20조가 됐습니다. 여기서 매출 원가를 빼게 되면 매출 총이익이 나오는데 이 매출 총이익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매출 총이익의 주인은 기본적으로 주주, 채권자, 그리고 매출 원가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판매나 관리직에 있는 분들의 임금이라든지 또는 임대를 받아가는 임대인 등의 매출 총이익의 주인이 되겠습니다. 이 매출 총이익 주인들의 몫을 비교해 보면은요, 제3기 기준으로 A는 얼마 정도 됩니까? 4조 2천억 정도 되고 B는 얼마 정도 되죠? 역시 4조 2천억, 비슷한 수준에 차지하고 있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매출 총이익에서 판관비를 빼게 되면 우리가 손익의 중심이라고 얘기하는 영업이익 또는 영업손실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영업이익, 영업손실의 주인은 누가 될까요? 판관비는 판매비와 관리비에 계신 분들한테 드리는 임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임대료, 전기료 이런 걸 다 빼고 난 거기 때문에 영업이익의 주인은 바로 주주나 채권자 등이 되겠습니다. 자, 주주나 채권자 등의 영업이익 비교를 해보시면 조금 수치가 달라요. 이 경우에는 A기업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1조 2천억, B기업은 1조 8천억이라 B기업이 조금 더 주주와 채권자 몫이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영업이익 말고 다른 영업의 수익이나 비용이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비용, 그러면 금융비용이 됩니다. 금융비용, 특히 이자 비용은 누구 몫이 될까요? 바로 채권자 몫이 되겠죠. 그래서 금융비용, 정확히 얘기하면 이자 비용은 채권자 몫이 되는데 A기업의 채권자 몫 한번 보시면 3기에 5천억 정도 되고요. B기업의 채권자 몫을 보면 1조 5천억, 3배나 많네요. 이렇게 영업이익에서 금융비용 외에 다른 영업손익을 다 차감해서 우리는 계산을 해볼 수도 있겠는데요. 보고하기 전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A기업이 더 많았죠. 매출 총이익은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은 누가 더 많죠? B기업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채권자 몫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금융비용 어느 쪽이 더 많았습니까? B기업이 더 많았습니다. 이제 영업이익에서 금융비용, 채권자 몫을 빼보겠습니다. 이거는 재무제표에는 없어요. 영업이익에서 채권자 몫을 빼면 누구 몫만 남습니까? 주주 등의 몫만 남게 되겠죠. 정확히 보시면 A기업 같은 경우는 6,974억이 되고요. B기업 같은 경우는 3,653억이 됩니다. 좀 전에 우리가 살펴본 거랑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어느 쪽이 더 많았죠? B기업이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채권자 몫을 빼고 주주 등의 몫만 보시면 어느 쪽이 더 많습니까? A기업이 더 많게 되네요. 이렇게 영업이익에서 그 외 영업의 손익을 빼게 되면은요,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이익 또는 손실이 나오게 됩니다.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이익이나 순손실은 누구 몫이 될까요? 주주와 정부 몫이 됩니다. 그래서 주주와 정부 몫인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이익을 보시면 A기업 같은 경우에는 한 9천억 정도 되고요. B기업 같은 경우에는 2조 훨씬 더 많죠. 아까 우리가 영업이익에서 금융비용만 뺐을 때는 A기업이 더 많았는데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이익을 보니까 B기업이 더 많았다는 것은 그 영업 외 수익이 B기업에서 훨씬 크게 발생한 게 있다는 뜻인데요. 뭐가 그렇게 크게 발생했나 한번 보시면 지분법 손익을 보시면 알 수가 있겠습니다. A기업 같은 경우에 지분법 손익은 마이너스인데요. B기업은 지분법 손익이 얼마입니까? 1조가 넘네요. 이 지분법 손익이 뭘까요? 지분법 손익이라는 것은 회사가 다른 회사에 상당히 많은 양의 주식을 사고 있을 때 그로 인해서 평가 이익이 생기거나 평가 손실이 생긴 거, 이건 평가입니다. 실현된 게 아니에요. 그게 지분법 손익이 됩니다. 상당한 양은 보통 20% 이상의 주식을 갖고 있을 때 우리가 상당한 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이익에서 마지막으로 비용 하나 더 빼보겠습니다. 바로 법인세 비용이 됩니다. 이건 누구 몫이 될까요? 정부 몫이 되겠죠. 그리고 나면은 마지막으로 당기순이익이 나옵니다. 이제 이 당기순이익이 진정으로 순수하게 주주에게 돌아가는 몫이 되는 것입니다. 손익계산서는 다양한 손익을 보고하고 있으며 각 손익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셔야지만 의사결정에 역시 바르게 활용할 수 있겠죠. 손익을 해석하는 다양한 방법 중에서 오늘 우리는 그 주인이 누구인지 인식하는 방법으로 접근해 봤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매출총익의 주인은 누군가요? 주주, 채권자, 판매관리직 직원들의 급료라든지 임대인들, 그리고 전기료 등이 매출총익의 주인이 되겠죠. 영업이익의 주인은 주주와 채권자 등이 될 겁니다. 그 영업이익에서 금융비용, 정확히 말하면 이자비용을 빼게 되는데요. 그 이자비용의 주인은 바로 채권자가 될 거고요. 이 이자비용을 뺀 나머지 영업이익이 바로 주주 등의 몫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법인세 비용은 정부가 주인이 될 거고요. 순수한 주주의 몫은 무엇을 보면 알 수 있겠습니까? 당기 순이익을 보면 알겠죠. 손익계산서 항목 중에서 가장 중요한 손익은 영업이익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영업이익이 주주나 채권자 등의 몫을 나타내기 때문이죠. 그리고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채권자의 몫은 영업이익 중에서 어느 게 될까요? 영업이익 밑에 있는 금융비용, 정확히 얘기하면 이자비용이 채권자 몫이 되겠죠.
우리의 사례의 경우에 A회사와 B회사를 보면 영업이익이나 금융비용 모두 B회사가 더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영업이익에서 채권자 몫이라고 하는 금융비용 또는 이자비용을 빼고 나면은 새로운 개념이 나타나는데요. 바로 주주 등의 몫이 되겠습니다. 물론 손익계산서에는 이 정보는 제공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정보를 직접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겠죠. 그러면 영업이익에서 금융비용을 한번 빼볼까요? 즉 주주 등의 몫을 한번 살펴보면 A기업 같은 경우에는 6,947억, B기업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보다 작은 3,653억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채권자 몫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그 결과 A회사의 주주 등의 몫이 오히려 B회사의 주주 등의 몫보다 크게 나타납니다. 다만 이렇게 금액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때는 기업의 절대적인 사이즈, 즉 규모 효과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대덕전자보다 주주 몫이 더 클 수 있겠죠. 이런 규모 효과를 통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좀 전에 영업이익을 이자비용, 금융비용으로 뺀 것이 아니라 영업이익을 이자비용으로 나눠주는 것입니다. 이걸 흔히 우리는 이자 보상 비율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앞에서 우리도 살펴봤듯이 이런 이자 보상 비율을 많은 언론이나 의사결정할 때 언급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케이스로 돌아와서 A기업과 B기업의 이자 보상 비율을 한번 살펴볼까요? A기업의 이자 보상 비율, 즉 영업이익을 금융비용으로 나눠봤더니 2.34가 나오고요. B기업은 1.25가 나옵니다. 절대적인 규모나 상대적으로 규모를 통제했을 때나 A기업이 B기업보다 2배 좀 낮게 안 되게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 모두에 드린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요? A기업과 B기업 중 어느 기업의 PER, PER의 가치가 더 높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A기업이 높을 거라고 예상이 됐고요. 실제로 두 회사의 이자 보상 비율과 기업 가치를 비교하기 위해서 PER 값을 살펴보면은요. A기업 같은 경우에는 66배가 되고요. 동종업종이 45배니까 훨씬 더 높죠. 그리고 B기업 같은 경우에는 15배 정도 되니까 동종기업보다 낮게 이익 1원에 대한 시장의 가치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이자 보상 비율이 무조건 크면 클수록 기업 가치에 긍정적일까요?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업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C기업인데요. 영업이익을 금융비용으로 나눠준 이자 보상 비율을 보니까 2.27 정도 나오네요. A기업과 비슷하죠. 그런데 PER값은 A기업은 60배가 넘었는데 이거는 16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무조건 이자 보상 비율이 클수록 기업 가치에 긍정적이지 않을 수도 있다는 뜻이죠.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린다면 이자 비용이 무조건 크다는 뜻은 무슨 얘기냐면요.
부채의 레버리지 효과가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자 비용이 크다는 것은 부채를 많이 활용한다는 거죠. 근데 이자 보상 비율이 크다는 건 그만큼 이자 비용이 작다는 것이니까 남의 돈을 갖고 주주들을 위해서 레버리지 효과를 일으키는데 적극적이지 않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조금 더 정확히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가 A기업과 C기업의 손익계산서의 주석 항목에서 금융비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제가 어떤 때는 금융비용, 어떤 때는 이자비용을 사용했는데요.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채권자의 몫은 금융비용이라기보다는 이자비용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금융비용 안에는 이자비용만 있는 게 아니라 외환차이, 매출채권, 처분 손실, 파생상품, 관련된 손실 등 다양한 금융과 관련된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정확한 계산을 하기 위해서 A기업의 영업이익을 이자 비용으로 나눠주면은 이자 보상 비율이 10.7이 나오고요. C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56.8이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PER값은 A는 아까 60배가 넘었고요. C는 16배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이자 보상 비율이 과도하게 높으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채의 레버리지 효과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주주 입장에서는 그 가치를 높게 평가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이자 보상 비율의 두 얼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과 같이 고금리의 저성장 시대에 성장기업의 리더는 이자 보상 비율이 1.0 이상을 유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무조건 이자 보상 비율이 높은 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부채 레버리지 효과가 억제되지 않도록 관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자 보상 비율에는 숨겨진 얼굴이 있는데요. 바로 영업이익과 이자 비용을 보시는 바와 같이 매출액으로 각각 나눠주는 겁니다. 그러면 매출액분의 영업이익은 매출액 대비 이익률이 되고요. 매출액 대비 이자 비용은 매출액 대비 이자율이 되겠죠. 이게 어떤 의미냐? 매출액 1원당 수익성과 타인자본 비용을 나타내준다는 겁니다. 만약에 매출액 대비 수익성이 타인자본 비용보다 높다면 당연히 이자 보상 비율은 1보다 높을 것이고요. 그건 무슨 의미냐면요. 매출액 기준으로 이 회사는 지속 가능성이 담보된다는 뜻입니다. 이자 보상 비율이 1.0 미만인 기업이요. 매출 중심 경영으로 매출을 계속 증가시키면 오히려 기업의 지속 가능성은 훼손될 수 있습니다. 이자 보상 비율이 1.0 이상이 되도록 비용 절감 등 경영 효율화가 먼저 선행된 후에 매출 증가를 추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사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과 금융비용을 이자 보상 비율로 계산을 해보면은요. 48기부터 50기까지 5.6, 3.5, 1.2로 하락하고 있죠. 이것을 영업이익과 금융비용을 각각 매출액으로 나눠서 매출액 기준으로 수익성과 타인자본 비용을 계산해 보시면은요. 어떻습니까? 매출액분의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엄청 많이 떨어졌죠. 그런데 매출액 대비 금융비용도 다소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지금 보고 계신 기업분 이자 보상 비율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는 게 두 가지 원인인데 주된 원인은 매출액 대비 수익성이 떨어지고 매출액 대비 자본조달 비용도 악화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 기업은 영업이익을 역시 금융비용으로 나눠서 동일하게 이자 보상 비율을 계산해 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 트릭을 썼는데요. 이 오른쪽 기업은 별도의 기업이 아니고요. 바로 그 다음 연도 9기까지의 실적입니다. 이자 보상 비율이 얼마가 됐습니까? 0.77, 1 미만으로 떨어졌죠. 영업이익 나누기 매출액은 4.1%니까요. 제50기 3.5%보다는 다소 높습니다. 하지만 금융비용 나누기 매출액이 5.3%로 전년도 50기보다 훨씬 더 증가했죠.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금융비용 상승의 효과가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때 경영자는 어떤 의사결정을 해야 될까요? 단순히 매출액을 증대시키는 의사결정을 지금 하면 안 됩니다. 이제는 이 금융비용이 떨어질 때까지 매출액을 유지하고 있다가 금융비용이 떨어지면은 이자 보상 비율이 당연히 1이 넘게 될 거고요. 그때 매출액 확장 정책을 펴야 되는 것입니다. 영업이익은 손익의 중심이죠. 하지만 모든 영업이익이 주주 몫은 아닙니다. 진정한 주주 몫은 채권자 몫인 이자 비용 또는 금융비용을 제외한 영업이익이 되겠죠. 다만 이런 영업이익에서 이자 비용을 뺀 것은 기업 규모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기간 간 비교에는 적합할 수 있지만 기업 간 비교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 간 비교를 위해서는 영업이익에서 이자 비용을 빼지 말고요. 영업이익에서 이자 비용을 나눠준 이것을 우리는 이자 보상 비율이라고 부릅니다. 특히 요즘과 같이 고금리 그리고 저성장 시대에 성장기업의 경영자 여러분들 같은 분들은 이자 보상 비율이 1.0 이상이 되도록 유지하셔야 합니다. 근데 무한히 이자 보상 비율이 높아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부채의 레버리지 효과가 억제되기 때문에 부채의 레버리지 효과가 억제되지 않는 수준에서 이자 보상 비율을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자 보상 비율이 1.0 미만인 기업은 무조건 매출액 확장 정책을 피시면 오히려 기업 가치를 훼손합니다. 이런 한계 기업은 비용 절감 등 경영 효율을 통해서 이자 보상 비율이 1.0 이상으로 회복된 다음에 매출 증대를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경영자 여러분, 혹시 EBITDA라는 단어 들어보셨습니까? 최근에 난 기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형 뒤쫓는 아우 기아, 가보지 않는 길 갈까? 라는 제목의 기사인데요. 한국기업평가는 지난 3월 수익성 지표인 EBITDA 마진이 13.5%이면 이 기아자동차의 등급을 상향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기아의 EBITDA 마진은 2017년 이래 거의 매년 1%포인트 이상 증가해 와서요. 2020년 9월 말 기준으로는 14.5%라고 합니다. 나이스 신용평가도 기아가 EBITDA 마진을 10% 이상 유지하면 등급을 상향 조정을 검토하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렇게 언론에서도 너무나 편하게 쓰고 있는 EBITDA, 과연 이 EBITDA는 무엇일까요?
혹시 EBIT은 들어보셨나요? 역시 기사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즘 건설사가 어려운데요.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반도건설은 실적이 양호하다고 합니다. 기사를 보시면 반도건설의 실적을 EBIT 나누기 매출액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과거 5.6%였던 것이 2023년 상반기에는 EBIT 나누기 매출액이 무려 13.8%로 크게 개선됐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한국기업평가가 GS건설과 동부건설의 신용등급을 하향 조정하겠다고 하는데 이때 본 기준이 영업이익률, 즉 EBITDA를 매출액으로 나눈 것이 0.8%에 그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럼 역시 이렇게 언론에서 쉽게 다루고 있는 EBIT은 무엇일까요? EBITDA와 EBIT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EBIT의 E는 earnings고요. B는 before입니다. 그리고 I는 interest, 이자고요. T가 tax입니다. D는 depreciation, 즉 감가상각비고요. A는 amortization이라고 해서 역시 상각비를 의미합니다. 결국 번역해보면요. 이자 비용이나 법인세 비용, 그리고 감가상각비 등을 차감하기 전 이익을 의미하는데요. 감가상각비는 특히 현금을 동반하지 않는 비용이라는 입장에서 이 EBITDA는 한 기업의 현금 창출 능력을 보여준다고 이야기합니다. EBIT은 앞에서 보신 것 중에서 감가상각비만이 빠진 겁니다. 그래서 이자 비용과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이익이 되는데요. 이것은 이익 창출 능력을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특히 누구 몫의 이익 창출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냐면 바로 채권자, 정부, 주주 몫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우리 현대자동차의 EBITDA와 EBIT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2023년 3분기 기준으로 영업이익을 보시면 약 11.6조 원이고요. 당기순이익은 10조 원입니다. 자, EBIT은 어떻게 계산이 된다고 했죠? 당기순이익에다가 이자와 그리고 뭘 더해주죠? 법인세 비용을 더해줍니다. 그러면 EBIT은 14.5조 원으로 증가하고요. 여기 EBITDA는 감가상각비 또는 무형자산 상각비를 더해주는 것으로서 더해주고 나면 금액은 18.2조 원까지 증가하죠. 이것을 매출액으로 나눠주면 이익률을 알 수 있겠는데요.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이익률이 10%가 안 됩니다만 EBIT은 12%가 넘고요. EBITDA 같은 경우도 15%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익률을 10% 기준으로 생각을 합니다. 최소한 10%는 넘어야 된다고 이야기한다면 EBIT과 EBITDA를 보시면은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봤을 때랑 전혀 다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기아자동차의 EBITDA와 EBIT은 어떻게 될까요? 동일한 방법으로 기아자동차의 EBIT을 계산해 보시면은요, 10.3조 원이 나오고요. EBITDA는 12.1조 원이 나옵니다.
절대적 규모로는 현대자동차보다는 낮죠. 그런데 PER를 보면은 4.29니까요. 현대자동차랑 큰 차이가 안 납니다. 그 이유는 매출액으로 나눈 이익률을 보시면요. 영업이익이 이미 10%가 넘었고요. EBIT은 현대자동차보다 높은 13.7, EBITDA는 16%가 넘죠. 그래서 PER의 값이 현대자동차와 큰 차이가 없고요. 앞에서 본 것처럼 형 쫓아가는 아우라는 기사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EBIT과 EBITDA를 조금 더 개발해서 우리만의 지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EBIT에서 이 B를 보시면은 이게 어디서 시작이 되냐면요. 당기순이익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영업의 효과가 들어가죠. 그래서 EBIT 대신 EAIT를 쓰겠습니다. 이 A는 before가 아니라 after가 됩니다. 그러면 영업이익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이자 비용과 법인세 비용을 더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랑 어떤 의미의 차이가 있느냐? 역시 채권자, 정부, 주주 몫을 나타내는 이익 창출 능력이지만 EBIT 같은 경우는 영업의 효과를 담고 있는 반면에 AIT 같은 경우에는 영업의 효과가 제거된 겁니다. 우리가 기업의 이익 창출 능력을 조금 더 정확히 볼 때는 EBIT보다는 AIT를 보는 게 더 좋겠죠. 마찬가지로 AIT와 비교해서 OAT를 한번 보겠습니다. O를 앞에 붙여줬는데 이건 무슨 뜻이냐면 Operating Earnings, 즉 영업이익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BIT, Before Interest and Tax에서 영업이익에서 이자 비용과 법인세 비용을 빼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이익 창출 능력을 나타내지만 순수한 주주 몫의 이익 창출 능력을 나타내주는 것입니다. 현대자동차의 AIT와 OAT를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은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현대자동차 EBIT 같은 경우는 12%였고요. EBITDA는 15%였는데요. 좀 전에 EBIT 대신 AIT, EAIT를 계산해 보시면은 이익률이 얼마가 됐냐면 13.3%로 좀 더 나아지죠. 이 얘기는 뭐냐면 영업 외 효과를 제거했더니 현대자동차의 이익 창출 능력은 오히려 더 좋다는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OEBIT, OET는 얼마가 되냐 봤더니요. 충격적으로 이거는 5.9%밖에 안 됩니다. 왜냐하면 순수한 주주 몫의 이익률은 5.9%라는 의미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을까요? 경영자 여러분들께서는 보시면 주주, 채권자, 정부 몫의 EBIT은 13.3%이지만 순수 주주만의 몫인 EBIT 보시면 5.9%밖에 안 되죠. 이게 무슨 뜻입니까? 주주와 정부와 채권자의 이익 창출 능력을 보면 13.3인데요. 주주만의 몫을 보면은 10%도 안 되는 거예요.
앞에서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열심히 일을 했는데 다 누구한테 갑니까? 채권자나 정부한테 간다는 뜻이에요. 기아자동차의 AT와 OEBIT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AT를 먼저 보시면은요, 얼마가 되냐? 16.3%, 엄청 높네요. 그리고 OEBIT를 보시면 현대자동차보다는 높은 7.9%지만 역시 10% 미만이죠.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를 모두 봤을 때 열심히 일을 했는데 그 몫의 대부분은 누가 가져간다고 볼 수 있습니까? 채권자와 정부가 가져가고요. 순수 주주만의 몫으로 가져가는 건 10% 미만이라는 새로운 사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손익계산서에서 직접적으로 제공하진 않지만 우리 경영 현장에서 많이 활용하는 이익률이 매출액 대비 EBITDA나 매출액 대비 EBIT입니다. 이 EBITDA라는 것은 기업의 현금 창출 능력을 나타내 주고요. EBIT은 주주, 채권자, 정부를 위한 이익 창출 능력을 나타내 줍니다. 다만 이 EBITDA와 EBIT은 당기 순이익을 기준으로 계산하기 때문에요. 영업의 효과까지 포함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영업의 효과를 제거하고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가장 잘 나타내는 영업이익을 중심으로 다음 두 가지 지표를 제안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AT입니다. 이 AT는 영업이익에서 시작을 하고 이자 비용과 법인세 비용을 더해주는 겁니다. 그 의미는 주주와 채권자, 정부를 위한 기업의 영업이익 창출 능력을 나타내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OEBIT입니다. 역시 영업이익에서 시작하지만 이번에는 이자 비용과 법인세 비용을 차감해 줍니다. 그 의미는 순수 주주만을 위한 영업이익 창출 능력을 나타내 주는 것이죠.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처럼 만약 기업의 매출액 대비 AC 10%를 넘는데 매출액 대비 OEBIT은 10%에 미치지 못한다면 주주 입장에서는 매출이 채권자와 정부를 위한 밑빠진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